자, 이 38번 문제는 자, 우리가 접속사랑 그 다음에 대명사들, 그 다음에 관사 이런 것들을 물어보기 위한 문제입니다. 자, 순서 배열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지시대명사나 인칭대명사 그리고 부정관사, 정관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글을 굳이 해석을 안 하고도 순서 관계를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실제로 문제 풀이를 봐보면 자, A, B, C가 있을 경우에 먼저 앞에서 얘기했던 접속사, 대명사, 관사들을 먼저 일단 한번 문장을 쭉 읽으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A에서는 while 이라는 단어가 보이고 그 다음에 that particular figure 에서 자, that 보이죠? 그리고 나서 B 처음으로 가보면 첫 번째 문장에서 the result of habit 이런 단어들이 보이고요. 그리고 맨 앞에 in fact 있고요. 자, C에서는 but 그 다음에 that thread 이런 것들이 보이네요. 자, 첫 번째 문장에서 이렇게 체크를 했으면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나 그 앞에 있는 다른 것들에서 혹시 저런 게 겹치는지 자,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에서 that particular figure라고 그런 특정한 숫자라고 했기 때문에 어떤 숫자가 나와야 돼요. 그러면은 우리 제시문에서는 특별한 숫자가 없기 때문에 제시문 뒤에 A가 올 확률은 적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른 것들을 살펴보니까 우리 B번 마지막 문장에서 자, 95% 하고 숫자가 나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순서상 A는 B보다 뒤에 올 것이다 하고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한번 써놔 볼게요. A는 B보다 뒤다. 그렇다면 A가 B보다 앞에 있는 1번, 4번은 우리 삭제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C의 관계만 보면 돼요. 자, C에서 아까 맨 마지막에, 맨 처음에 that thread라는 단어가 있었기 때문에 thread라는 단어가 혹시 나오는지 그런 지문을 찾아보면 됩니다. 그럼 우리 제시문이나 A, B에서 thread라는 단어 있나 찾아볼까요?
여기 마지막에 A번 맨 끝에 a kind of invisible thread 그래서 thread라는 단어 보이네요. 그렇다면 C는 이 thread라는 단어가 나오는 A 뒤에 나와야겠죠. 왜? That thread니까. 앞에서 한번 a kind of invisible thread 하고 맨 처음 언급되는 거 부정관사 붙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찝어서 얘기해주는 지시대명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순서는 B, A, C 이렇게 2번이 되겠습니다.